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의 여러 관광지 중 하나인 그랜빌 아일랜드에 오늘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에서 좀 특이한 지역인 그랜빌 아일랜드에 나와 있는데요. 이 지역은 예전에 공장 지역이었는데 거의 공장 지역이 1930년도 경제 공황으로 말미암아 불모지가 되었던 것을 약 1970년도부터 개발하기 시작해서 지금 공장 지역을 비즈니스 지역으로 바꿨습니다. 저 앞에 보면 공장 지역 건물을 이쁘게 이렇게 페인트로 이쁘게 예술로 성화한 그런 도시죠. 네, 볼 수 있습니다. 앞에 밴쿠버 다운타운으로 연결되는 다리가 보이고요. 뒤에 콘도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지나가는 곳은 꼬마들을 위한 놀이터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Granville Island 다른 지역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공장 지역이었는데 이렇게 완전히 탈바꿈해서 갤러리와 비즈니스와 또 여러가지 레스토랑, 선물 가게, 커피숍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 많은 예술인들이 밀집해 있는 그런 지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갤러리라고 크게 사인이 보이시죠? 예, 계속해서 지금 갤러리 존을 지나가는데 아주 좀 특이한 건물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예전에 아마 공장 느낌, 예, 그런 느낌인데요. 오래된 기중기 계통을 지금 이렇게 전시해 놓고 있네요. 예, 참 특이합니다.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 Granville Island 다른 풍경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공장 건물인데 예쁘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게 해놔서 참 이쁩니다. 예. 여기도 다 갤러리 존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계속 공장지대를 이렇게 이쁘게 아트센터로 바꿔서 이렇게 한 모습들 보고 있는데요. 오늘 다른 골목 전경 조금씩 걸어가면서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그랜빌 아일랜드에 또 다른 지역에 와 있는데 계단을 이렇게 올라서 오니까 위에서 밑에 전경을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네요. 예, 보시면 폴스크릭 커뮤니티 센터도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예, 밑에 여러 풍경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저 앞에 자그마한 연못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플레이그라운드 모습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밑으로 내려와서 풍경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연못 쪽으로 한번 발걸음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연못이 있고요. 예, 캐나다의 거위가 지금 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희한하네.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또 이곳은 생선을 파는 곳이 있네요. 예, 랍스터맨이라 그래서 랍스터를 파는 곳, 또 큰 바닥에 파는 곳에 잠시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랍스터를 파는 곳에 잠시 왔습니다. 예, 랍스터, 또 게를 파는 곳에 수산물 파는 데로 제가 왔네요. 예, 이렇게 굴도 팔고요. 예, 지금 랍스터를 팔고 있는데요. 예, 랍스터 파는 곳에 와 있습니다. 역광이긴 하지만 그랜빌 아일랜드에서 가장 아름다운 바닷가 해변가를 여러분에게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요트들이 정박해 있는데요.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요트들이 정박해 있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앞에 요트들 모습도 보고 계십니다. 앞에 캐나다 거위 두 마리가 뒤뚱뒤뚱 걸어가고 있는 모습. 배를 타러 갈까요? 요트를 타러 갈까요?
김강호는 난처한 표정으로 서영수 씨의 한마디에 저희 가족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라며
예, 캐나다 거위 계속 뒤뚱뒤뚱 가고 있는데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와, 아무리 가까이 가도 안 날아가네요. 나를 줄을 모르네요. <laughs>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밴쿠버의 여러 관광지 중 하나인 그랜빌 아일랜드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